몇 날 며칠 내리는 빗속 너무 안타까운 소식만 들려오는 요즘 좀 이 안타까운 소식이 더 이상은 없었으면 좋겠네요. 지금도 비가 살짝 내리고 있는데 아랫마을에 내려와 봤어요. 이 빗속에서 이 아이들, 이 바위솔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싶어서요. 얼마 전에 올렸던 집이에요. 저희 지인 댁이거든요. 네, 와보니 이렇게 바위솔이 참 좋네요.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렇게 이제 떡잎 진 곳이 저렇게 조금씩 거뭇거뭇하긴 하지만 이 빗속, 이 폭우 속에 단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지금 몇 날 며칠인지 몰라요. 그런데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된 아이라 이렇게 듬성거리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 튼실하게 살짝 살짝 자리가 있는 좀 빈 곳은 꽃이 폈던 애들을 뽑아낸 자리예요. 그 빗속에서도 이렇게 싱싱하게 쌩쌩하게. 지금 이 연화들은 좀 비에 좀 약하거든요. 그래도 튼실하네요. 저 위쪽으로는 조금 이렇게 물른 애가 있는데 그 정도라면은 뭐 이렇게 거미줄 바위솔이 이렇게 있고요. 근데 어느 바위솔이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다 튼실해요. 어느 애가 더 잘 물른다 하기보다 이렇게 보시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튼실하네요. 이렇게 빈자리들은 물른 것도 물론 좀 있었겠지만 꽃이 피었던 자리, 그런 자리가 많고요. 이렇게 떡잎 진 애들이 검게 변했네요. 이렇게 참, 참 튼실히 자라고 있네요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여기는 좀 물러서 좀 뽑아낸 듯 하기도 싶고요. 아니면 꽃이 많이 피었었던가. 저기 화단과 저 위에는 화단, 흙을 퍼부어서 한 곳이에요. 바위솔이 아니고.
이렇게 돌을 그냥 큰 거 작은 거 막 얹어 놓고 그 위에 소똥 퇴비 또 사슴똥, 사슴과 소똥에 완전히 발효된 애들, 냄새 하나도 안 나고 포실포실하는 흙과 같은 애들을 그냥 물반죽해서 얹어 놓고 이끼를 얹은 거예요. 이끼도 어느 이끼가 아니고 우산 이끼만 아니고 그냥 다른 산에서 걷어다가 척척 얹어 놓고 꼭 심어준 상태랍니다. 마사가 별도로 들어가지 않았고요. 흙과 밭의 흙과, 그러니까 소똥, 사슴똥 완전 발효된 흙 같은 애를 반죽해서 얹었다는 것만 강조하여 알려드립니다. 그렇게 된 애들이에요. 마사가 들어가 별도로 마사를 얹은 그 애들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돌 위니까 물 배수는 잘 돼서 그런 듯 싶어요. 그리고 탭이니까 영양분이 좋으니까 뿌리가 튼실히 자랐겠죠? 그러니까 힘이 좋으니까 이렇게 물르질 않는 것 같아요. 완전히 안 물렀다는 건 아니고요. 물론 물르기도 했지요. 하나 덜어덜어 지금 이렇게 양호한 상태랍니다. 그 빗속에서 참, 요거는 산에서 몇 수년간 썩은 애들 데려다가 데리고 온 나무에다 심은 거고요. 이렇게 멋진 나무에 이에도 물론 그런 반죽으로 해서 얹었고 이끼를 덮고 꼽아놓은 애들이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환경이 북향이에요. 북향인데다가 산 밑이고 언덕이고 그리고 바람이 좀 좋고 해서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꼭 어떻게 어떻게라기보다 환경도 많이 좌우하고 좋은 것 같네요. 바람은 좋고 배수 잘 되고 북향이고 하니까, 남향이면 햇빛 쫙 났을 때가 조금 위험한 듯 하긴 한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마사에 심어야 되겠죠. 그러나 이 집은 북향에다가 그냥 흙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래요. 이 애들은 이제 봄에 심은 애들이고요.
요 애들, 이 애도 봄에, 요거는 좀 이른 봄에 심은 문어. 그러니까 지금 한 서너 개가 물르긴 했죠. 그러나 이 정도면은 뭐 참 예쁘네요. 지금 이 바위솔들 같이 튼실한 튼실한 나날이 됐으면 좋겠네요. 더 이상 비 내리지 말고, 더 이상의 안타까운 소식 없고, 더 이상의 피해, 비 피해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끝맺을까 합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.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야 될 것 같아요. 무탈한 나날 보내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람해 봅니다. 항시 건강하세요. 7월 17일 오전 11시경에 올려드립니다. 이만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새소리는 언제 들어도 좋네요. 저 애들은 어떻게 지냈을까? 이 빗속에서.